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한주호 준위가 세월호 때 사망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주호 준위는 천안함 때 사망을 했습니다. 잘못 방송한 점 시청자 여러분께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대부분 뉴스를 보셨겠지만은 차명진 의원이 문재인을 보고 빨갱이라고 했습니다. 차명진 의원이 현 시점에서 파급력 있게 할 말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유우파를 위해서 정말 후원해야 될 사람을 제대로 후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파를 위해서 이렇게 확실한 목소리를 내다가 어려움을 겪는 이런 사람을 우리가 후원을 안 해주면은 누구를 후원을 해주겠습니까? 우리가 탁월한 선택을 했다는 생각이고 우리의 결정에 일의 후회도 없습니다. 그리고 모금활동에 대한 중간보고를 잠시 드리겠습니다. 차명진 의원을 위한 모금활동 방송을 어제 2시 30분에 업로드를 하고 대략 24시간이 지난 오늘 2시 현재 총 모금액은 656만 7천원이고 140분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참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제 예상보다는 훨씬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참여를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중간 보고를 할 때는 촬영의 시간 관계상 통장의 맨 마지막 잔액 부분만 보여드렸는데 나중에 결산 보고를 할 때에는 통장의 한 페이지 한 페이지를 꼼꼼하게 천천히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달한 성금도 전달한 내역을 명확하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업로드한 이후에는 하루 이틀 정도는 차명진 의원 후원 영상을 다른 유튜브에 댓글 형태로 홍보를 좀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우파들도 이제 앞서 싸우다가 다치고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으면은 우리 우파들도 도울 수 있고 또 도와야 한다는 이러한 사실을 널리 전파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러한 문화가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홍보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세월호의 민낯이 그대로 드러나서인지는 몰라도 제 영상의 노출을 막고 있어서 부득이하게 제가 직접 홍보에 나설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자료화면을 보시면은 역사적으로 호남 사람들이 좌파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영상인데 제 영상 중에서 비교적 조회수가 많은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은 중앙 부위에 보시면은 노출수가 77만 5천이고 노출 클릭률이 8.9%, 조회수가 10.9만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노출된 그래프를 보시면은 완만하게 쭉 길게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문재인 씨 이래도 계속 그 자리에 앉아 있겠습니까? 라는 제 영상 중에서는 제일 조회수가 많은 영상입니다. 노출수가 127만이고 노출 클릭률이 6.7%, 조회수가 16만 8천 건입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CIA가 종북 간첩 명단 공개를 미루는 이유 및 그 발표 시기라는 영상인데 노출수가 45만, 노출 클릭률이 7%, 조회수가 5.2만입니다. 노출 그래프를 보시면은 완만하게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영상 중에서 가장 조회수가 작게 나온 영상인데 관념 운동 효과로 보면은 매주 여론조사는 불법 사전선거운동이다라는 영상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노출수가 1.9만, 노출 클릭률이 3.6%입니다. 조회수는 1400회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차명진 의원을 위한 모금 활동을 시작합니다라는 이 영상을 보시면은 노출수가 7200입니다. 제 영상 중에서 가장 조회수가 작게 나온 영상이 노출수가 1.9만입니다. 그런데 이 본건 영상 같은 경우에는 노출수가 7200건입니다. 그리고 요 노출 그래프 패턴을 보시면은 다른 것들은 전부 다 완만하게 상승하는 형태를 그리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수직으로 가장 초기에 큰 폭으로 상승을 하다가 직각으로 바로 꺾여 버립니다. 이것은 다른 영상들과는 달리 인위적으로 노출을 직각으로 꺾어버렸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은 노출 클릭률이 10.5%입니다. 노출 클릭률이 10.5%라는 얘기는 제가 찍은 영상 중에서 노출 클릭률이 가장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노출 클릭률이 100% 조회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 노출 클릭률이 높을수록 조회수가 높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제 영상 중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가 나와야 될 영상을 인위적으로 중간에서 잘라버렸다는 얘기죠. 이 노출 그래프를 보시면 확연하게 구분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명백한 제 영상에 대한 의도적인 차단입니다. 사실 그동안 제가 말을 안 하고 제 갈 길만 가고 있었지만은 현대중공업 불법 파업과 관련해서 숨겨진 이건이라는 영상하고 매주 여론조사를 하는 것은 불법 사전선거운동이다라는 영상이 자기들의 아픈 곳을 찔렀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 영상 이후에 제 조회수를 수직으로 반토막 내지는 3분의 1토막을 내버렸습니다. 영상 노출 자체를 저런 식으로 차단해버리면은 항우장사라도 뭐 방법이 있겠습니까? 자, 그것은 그쯤 말씀드리고요. 문재인 씨가 빨갱이 김원봉이를 국군의 뿌리라고 했지요. 거기에 대해서 많은 방송들이 김원봉이는 빨갱이다, 김원봉이는 북괴의 수뇌부다라는 쪽으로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당연히 중요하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은 저는 좀 다른 쪽으로 그 문제를 보고 있습니다. 과연 문재인 씨가 저런 발언을 했을 때는 왜 저런 발언을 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문재인 씨가 김원봉이가 빨갱이라는 것을 모르고 저런 발언을 했겠냐는 것입니다. 아니죠. 그렇다면 문재인 씨가 왜 저런 발언을 했는가? 제가 보기에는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째, 빨갱이가 군의 뿌리고 시초라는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은 지금 우리 군이 빨갱이의 후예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군이 이념적으로 장악됐다는 것을 선언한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따라서 한마디로 자기들 세상이 왔다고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세상이 왔으니까 마음껏 양지에서 활동하라고 사회 곳곳에 숨어있던 종북들에게 신호를 보내는 것이라고 봅니다. 실제로 문재인의 이런 말이 떨어지자마자 항일 독립운동단체들이 대대적으로 김원봉이 서훈 서명운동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종북들이 물 만난 고기 마냥 아주 신나게 생겼습니다. 둘째, 빨갱이가 군의 뿌리라는 저런 말은 김정은이가 볼 때는 대한민국은 이제 적화됐으니까 이제 내려오라는 말로 착각을 하거나 해석을 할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문재인 씨가 그런 신호를 보내려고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김정은이로서는 그렇게 해석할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뜻입니다. 마치 6.25 때 박헌영이가 김일성이에게 내려오기만 하면은 남한은 폭동이 일어나고 인민군을 맞을 것이다 라고 말한 것과 같은 그런 비슷한 느낌을 김정은이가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살얼음판을 걷는 위험한 안보 상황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북한의 최고 수뇌부에 속해 있던 이런 사람을 서훈을 주자고 하는 외환죄에 해당될 만한 이런 말이 아무렇지도 않게 나오는 이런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이 거의 적화되어 버린 것 같은 이런 상황 속에서 그나마 실오라기 같은 희망은 우리 애국 국민들이 단결하는 길뿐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